이렇게 나중에 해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그 모나코 거기서 에프원 보는 거.
음.
어.
되게 수경이 표정이 다르지.
저희도 정보가 하나도 없어요.
너무 네.
너무 다르죠?
그 하기 직전에
굉장히 몰입-
여자들은 저런 얼굴을 못, 생, 못 숨겨.
더 편안해 보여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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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되게 편안해 보이죠? 이야기하는 약간 표정이 자비롭잖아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오.
어, 자비롭죠. 표정이 약간 부리부리하지 않고 약간 편안한 느낌이라서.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네네, 먹고 있었어요.
드세요. 네,
예. 아, 근데 방금 느낀 건데 웃을 때 제니 닮았어요.
제니요?
제니요.
제니요?
제니요.
<laughs> 갑자기?
네, 진짜 진짜. 어, 저 방금 예, 생각났어요. 근데 제니보다 눈이 더 크고 더 예, 그런 느낌이었어요. 방금. 저 팩트 위주로 얘기합니다.
음. 그러니까 더 맛있네요.
음. 와사비만 한번 찍어 먹어보세요.
음.
음.
어, 정말.
다음에 해보세요.
아.
기분 필라테스 같은 건 꾸준히 하고 있고
정말 기분 좋아서.
놀래가지고.
이게 체력이 떨어졌을 때는 약간 피티 같은 것도 하고 골프도 하고
네.
다행이에요. 아, 정말
틈틈이 시- 시즌마다 그냥 조금씩 재밌는 거. 제가 취미 갈 만한 거 조금씩 하는 정도.
어, 네.
요, 여기를 먼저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식사를 안 하셔서.
식사를 못 하셔가지고.
제가 이거를 좀 해드릴게요. 음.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를 우리 여기서 나눠서 어, 그 이게
이분이 그게 없네. 접시가 없으시네. 그 원- 원형 접시 있어요?
아버지 같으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같으셔.
누가?
아버지 같으셔.
저요? 왜요?
아니 갑자기 어, 막 이렇게.
아, 아, 예. 아니 없으셔가지고 앞접시가.
어, 이거, 이거 치워드릴게요. 어.
근데 유일하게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있다면 인간미거든요. 그게 아마 다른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거를 인류애가 있다고 해야 되나? 제가 좀 사람을 잘 챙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 저 안 이거 새 거예요.
예, 예, 진짜, 진짜.
쓰, 쓰세요. 예. 이거 저는 이게 그래서 아, 근데 방송 출연하고 이러는 거 괜찮으세요?
저는 약간 처음이라서요.
네.
네. 신기한 게 너무 좋은.
아. 주변에서는 아세요? 나오는 이게 이거 하시는 거?
네. 친구들이랑.
아, 이거 약간 도전을 하게 만드네?
아니 운동했다 어땠어?
도전하게 만드시네요, 자꾸. 도전하게.
운동, 운동했다가 어?
아니 이게
잘하시네요.
뭐든 어떤 거든 그죠? 썰고 있습니다. 야, 맛있다.
아우, 감사합니다.
아니 저 저분들은 진짜 너무 지금 행복해요.
어, 저희 파티입니다. <laughs> 죄송해요.
왜요? 뭐가?
아, 그 운동을 되게 좋아하세요?
네.
어떤 운동 좋아하세요?
몸 좋으셔요.
원래 수영 많이 하고요.
아.
골프도 많이 치고.
와, 골프, 골프 좋아해요.
골프 되게 좋아해요.
아, 그래요?
골프도 좋아해요.
아.
예.
같이 한번 치면 되겠네요.
아, 골프 좋죠.
네. Flirting.
Flirting 들어왔어?
들어왔어. Flirting, flirting.
요즘에는 뛰는 운동, 뛰, 달리기 많이 하고 있어요.
달리기.
음, 아, 자기 관리를 되게 열심히 하시나 보다.
아, 관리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음. 네.
커피는 어떻게 드시는 편이세요?
어, 커피는 저는 진짜 맛있는 거 아니면 잘 모르거든요, 맛을.
아, 그래요?
네, 정말 맛있는 거 아니면은 다 비슷하다고 느끼는 사람이어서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럼요.
네.
네. 진짜 맛있는 커피 많이 가져왔습니다.
네, 진짜 맛있는 커피 좋아해요. 네.
음.
네.
저 강 오빠 눈을 못 마주치네.
그러니까.
라떼 종류도 가끔씩 먹는 편이고 그냥 근데
나는 제가 여기 앉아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 내 피해드려야 되나?
여유.
많이 마시진 않는데. 예.
저희 이거 술 어떤 술인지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네. 네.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까 얘기했어요.
브라질
긴장하셨어.
몇 번, 몇 번을 계속 얘기.
긴장했나 봐.
긴장하셨어. 긴장하셨어.
어. 근데 여행 많이 가신다고.
네, 일 때문에 저는 주로 거의 일 년에 일 년에 한 삼백 일은 바깥에.
아, 겸사겸사.
일 년에 삼백 일이요?
네.
삼백 일이요?
육십오 일 빼고 나머지 다 해외야.
맞아요. 네.
그러면 삼백 거리 가는데 세 개로 다니는 거잖아요.
네, 세 개로 많이 다녀요.
몇, 몇 개 국어를 하시는 거예요?
사 사 개 국어 하고.
사, 사 개 국어.
사 국어. 네. 사 개 국어 하고.
어느 나라 말?
포르투갈, 영어랑 스페인어랑 한국어.
어. 어.
아.
야.
아니 근데 여자가 힘들지 않을까요? 여자가 힘들지 않을까요?
그렇죠.
음.
네, 힘들죠.
와.
혹시 그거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이 있었다면?
네. 같이 다니든지 네, 시간 될 때마다. 원래는 한 육 개월 정도는 아시아를 많이 돌아다니니까요. 네, 한국이 가깝죠.
그래서 아시아 들릴 때.
와.
아 근데 우리 동준 형부의 그
어. 나는 형부의 무용을 한번 보고 싶어.
형부의 무용을 한번 보고 싶은데 언제 볼 수 있어요?
무용을 한번 진짜 유명하신 분.
와. 아.
음, 정말 우리나라 최고
우리나라 최고의 한국 무용수여가지고.
네, 대가 근데
진짜 한번 보고 싶어.
아, 저 이걸 더 보고
실제로.
긴장하셨죠?
싶은데 지금 아 <laughs> 이걸 더 보고 싶... 지금, 지금 필요해요? 지금 필요해요?
엄청 왜 그걸 지금 아직도 안 하고 계시는
지금 필요해요? 아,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팀을 위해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해주시면
너무 좋아.
준비하는데 좀 시간이 있어서 제가 잠시 갔다 오겠습니다.
어. 네. 환복, 환복을 하시고.
네, 환복하고 오겠습니다.
같이.
말씀 좀.
네, 되게 예민.
어.
네.
예민하고 그럴 것 같아. 원래.
맞아요.
어.
좀 봐도 되죠?
어, 네.
네.
되게 예민하고 엄청 잘생겼네. <laughs> 엄청 잘생겼네요.
어두워서 그래, 어두워서.
아. 음. 어떻게 재미있으십니까?
그냥 뭔가 셋이서 같이 대화하는 그림이 사실 뭔가 잘 안 그려졌고, 뭐 그렇다고 해서 둘이 얘기하는데 듣고 있는 것도 좀 약간 미안하기도 하고 살짝 좀 빠져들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다, 생각도 들음과 동시에 그게 배려가 아닐까요?
근데 막 그런 <laughs> 모습 보면서 어, 이건 또 뭔가 관심이 없으니까 그러는 건가, 오히려 어, 잘 되길 바래서 더 이렇게 해주시는 거 아닌가 막 그런 생각도 했죠. 막 여러 가지 생각이 교차했어요.
태가 이제 들어가면서.
네네네. 알겠습니다. 아, 더 이상 방해 그만할게요. 제가 이따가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신기하네.
나는 저는 안 가봤어요.
남미에는 가보셨나요?
저는
제일 먼 데 가신 데가 어딘가요?
어 그냥 조그만데 재밌었던 곳은 모나코 같은데.
모나코.
어.
모나코. 너무 좋죠.
음,
어, 거기 너무 청결하고, 어, 사람들도 별로 없는데 이렇게 모두가 다 행복해 보여서.
음,
어, 저는 그거 가보고 싶어요. 모나코에서 열리는 에프원 보러 가고 싶어요.
음. 저도 에프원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데 본 적이 없. 어, 그래요?
네. 브라질에서 매년 봐요.
헉!
아, 진짜?
네. 항상 십일월 달에 브라질.
아, 맞아.
인터라고스에서.
나라마다 널 열리잖아요. 근데 모나코께 보고 싶은 게 뭐냐면 거기는 도시를 진짜 막아서 하잖아요. 그래서 원하는, 이렇게 나중에 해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그 모나코 거기서 에프원 보는 거.
음.
어.
되게 수영이 표정이 다르지.
너무 네.
너무 다르죠?
굉장히 몰입-
여자들은 저런 얼굴을 못, 생, 못 숨겨.
더 편안해 보여요.
되게 편안해 보이죠?
네, 네, 맞아요.
이야기하는 약간 표정이 자비롭잖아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오.
어, 자비롭죠. 표정이 약간 부리부리하지 않고 약간 편안한 느낌이라서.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먼저 먼저 대화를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와. 저희 어, 생각보다 재밌으실 거예요.
네.
외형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제 이상형이 좀 가까워요. 왜냐면 저는 좀 약간 편해 보이고 서글서글한 이미지를 되게 좋아하는데 가만히 있어도 좀 편안해 보이는 인상이시잖아요. 그래서 외형적으로는 더 제가 이상, 추구하는 이상형에 좀 가깝다?
첫인상은 되게 밝은 분이시고 잘 웃으시고 잘해주시고 배려해 주셔서 그런 게 되게 좋았었던 것 같아요. 그때 <clears throat> 밤에 잘 때 약간 그 heartbeat 앱으로 <laughs> 체크했는데 막 백칠십까지 올라가고 그런 게 되게 신기했었던 것 같아요.
와, 근데 연습을 안 했는데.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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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왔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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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왔다.
어머나!
와우.
와, 대박.
어,
와.
어, 어 그래요?
뭐, 나, 나, 나도 꽃동을 나, 저 꽃 어딨지?
어, 나 지금 소화제가 필요해. 나 약간 취한
자. 자.
어우. 어우.
대박.
아, 어, 힘이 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용기를 내세요.
네.
오, 멋있다.
어.
환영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멋있다.
네.
다들 들었어, 핸드폰. 폰 들었어. 멋있어.
한국무용 전통과 창작을 두 가지로 이렇게 메들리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옛 어, 조선의 모습과 지금 동시대의 춤을 함께 관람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와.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너무 떨렸지만 어느 무대보다 떨렸어요. 이 무대가 제가 여태까지 서왔던 무대보다. 그래도 정말 그분을 생각하면서 그 떨리는 마음을 좀 많이 바로 잡았던 것 같아요. 음악 주세요.
또 뭐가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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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소름 끼쳐.
아.
와.
와, 진짜 멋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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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감동이에요.
제, 제가 알던 한국 무용의 그걸 다 깬 것 같아요. 너무 멋있다.
멋있다.
진짜.
어우. 뭐 핑계, 핑계, 핑계겠지만 너무 미끄럽네요. 와.
아, 근데 너무 멋있었어요. 와.
진짜 멋있네.
오, 진짜 대단하시다.
진짜. 어.
멋있죠? 그럼요. 매력이 막 보였어요, 그때부터. 그러면서 이제 호기심이 생기고 되게 궁금해졌어요. 대단하십니다, 진짜.
뭔가 되게, 아니, 뭔가
진짜 양파 같은 분이신 것 같아요.
양파요?
까도 까도 막 뭐가 나와.
까도 까, 어.
이, 이렇게 떨릴 수 있나? 아, 진짜로요.
음.
진짜?
네, 뭔가 이게 의미가 좀 달라서. 그래서 와.
감사해요.
더 떨렸던 것 같아요.
음, 되게 좋은 모습으로.
가겠네요.
아, 진짜 멋있다. 너무 멋있다.
너무 더운데?
아, 부채가 있어요.
아, 여기도 있어요, 부채. 어, 부채 있어요? 와, 이 갈아. 와, 어, 음.
고생하셨어요, 진짜.
와, 어, 음.
저도 공연을 해서 아는데 이게 여- 사실 이런 자리에서 하는 게 더 힘들어요.
네. 감사합니다.
어, 진짜로.
아.
아, 귀엽다.
아, 근데 그 큰 부채가 있, 있으면서도 저 작은 부채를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저런 저런 센스.
어수선한 분위기에서. 음. 제가 할게요, 이제.
이게 좀 완전 운명의 남자를 만났어 지금.
잘- 잘, 잘, 잘 만났어. 잘 만났으면 좋겠어요, 정말 진심으로.
한 장 찍어도 될까요?
아, 네. 아, 찍을까요?
너무 멋있네.
와.
너무 멋있네.
너무 멋있죠? 이게 애정이 담겨서 찍는구나, 이렇게.
음.
와.
언니 사진 진짜 잘 찍.
장난 아니다. <laughs> 음.
와, 잘 왔네요. <laughs> 전 인생에 있어서 이런 이벤트가 정말 처음이자 어, 어, 이렇게 진짜 환대받고 그냥 사람들도 너무 좋은 사람들이라 이런 적이 처음이었어요.
어. 어, 진짜요?
처음이에요. 진짜 이런 적 처음이에요.
어.
그래서 윤아 씨랑 뭐, 아, 뭐 이렇게 뭐 짝이 된 것도 그렇고 뭐 이렇게 알아가는 약간 이런 시간도 너무 좋고 정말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은 진짜 꿈, 꿈 같은?
음, 아니 너무 좋아요. 네.
진짜 겉에가 기름기가 진짜 너무 진짜 겉에가 기름기가 진짜 너무 진짜 겉에가 기름기가
아.
금태가 진짜 겉에가 기름기가 진짜 너무
와, 어, 음.
고생하셨어요, 진짜.
아, 아니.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요.
네. 아, 우리 셰프님 진짜 고생했겠다.
근데 야, 너 웃긴 게 뭔지 알아?
뭐?
네 표정이 너무 <laughs> 밝은 거야. 우리 수경이 반응이 너무 웃겨서 죽을 뻔했네, 진짜 배꼽 빠지겠다.
언니 계속 나만 보고 웃었대.
너무 웃긴 거야. 너무 마음에 들어하는 느낌이 저렇게 많이. 아, 또 하필이면 또 적극적으로 이렇게 좀 해보려고 편지 딱 쓴 날 그렇게 하니까.
그니까. 아, 글씨도 잘 썼더만.
음. 그 편지 받았을 때 호감이 좀 갔었어?
아니, 좀 놀랬지, 그런 거는.
음.
편지 쓰는 건 쉽지 않잖아.
완전 쉽지 않지.
응. 좀 그런 거 감동 아니야? 그런 거 받는 거? 편지 받, 받는 거.
감동이지.
아, 정말 아까 소름이 쫙 진짜.
음.
어.